안녕하세요. 공유하고 싶은 옆집 약사 정지입니다. 오늘 공유할 소식은 통풍 환자들에게는 다행스러운 소식인데요. 바로 통풍치료제 알로퓨리놀의 처방전 유전자 검사 비용이 전면 급여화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통풍은 요산이 체내에 축적되어 생기는 병으로 관절의 연골이나 힘줄, 주위 조직의 날카로운 형태의 요산 결정이 침착되어 조직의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는 대표적 남성 질환으로 술과 고기를 즐겨 드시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 남자들에게 많이 걸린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요즘은 서구화된 식습관이 보편화되면서 모두의 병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연평균 통풍 환자의 증가율이 팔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따라서 최근 이십, 삼십 대의 식습관 변화로 발병률이 급속하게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 지나가면서 일으킨 바람을 맞아도 아플 정도라고 하여 통풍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이러한 통풍을 치료하는 알로퓨리놀의 치명적인 부작용을 유전자 검사를 통해 알아볼 수 있다고 하네요. 먼저 알로퓨리놀이 무엇이냐? 통풍을 예방하고 신장 결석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는 약품입니다. 먹거나 정맥 주사로 투여하게 되는데요. 약을 복용 시에 나타나는 일반적인 부작용으로는 가려움과 발진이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부작용으로는 특정 유전형을 가진 환자들에게 드물게 중증 피부 약물 이상 반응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약물 이상 반응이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알로퓨리놀 처방 이전에 유전자 검사를 실시합니다. 이전까지는 유전 검사 비용이 비급여였는데요. 그래서 좀 비쌌죠. 알로퓨리놀 처방전 유전 검사가 급여 항목으로 바뀌면서 처방전 비용 부담이 덜면서 사전 유전자 검사를 통해 치명적인 부작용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소식입니다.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의 이천이십 년 통계에 따르면 알로퓨리놀은 의약품 부작용 피해 구제원의 의약 성분 일 위입니다. 피해 구제 신청 사례 중에서 특정 유전자 사전 검사 시행을 했던 사례는 단 영 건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전에 부작용 피해를 예방할 수 있다는 뜻이니 우리에게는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죠. 특히나 한국인의 특정 유전형 발병 빈도는 십일 점 이 퍼센트로 서양인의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인 데이터보다 훨씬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검사도 매우 간단해서 소량의 혈액을 채취하고 검사를 시행하고 보통 이 주 이내로 검사 결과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한알만 구독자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알아두시고 혹시 통풍으로 고생하는 주변 사람들이 있다면 공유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알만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서라면 어떤 의학 지식이든 연구해서 돌아올 테니 다음 컨텐츠도 기다려주세요. 그 밖에 더 궁금한 의학 지식이 있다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또 만나요.